네, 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휴림로봇이 5일선에 터치하는 자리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일단 단기 추세를 계속 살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어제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지금 달리고 있는 윗꼬리 같은 경우는 앞에 물량을 그냥 잡아주려고 매집을 하는 과정 중에 하나일 뿐이지 뭐 밑에서 모았던 물량을 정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오늘 주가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는 약세를 보였어요. 하지만 밑에 보이는 가격 이동평균, 자, 2670원대를 깨지 않고 버텼죠. 그쵸? 그러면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면서 5일선을 타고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5일 이평선과 캔들의 이격도가 멀어지면 조정을 줘서 좁히고 다시 한번 5일선에 근접했을 때 물량을 확보하는 그냥 우상향 채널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휴림로봇의 주가 위치를 볼 때 이거 보세요. 얘가 지금 직전 고점 대비해서도 마이너스 65%예요. 이것도 그나마 최근에 바닥 대비해서 약 2.5배 올라왔거든요. 이만큼 올라갔음에도 65%입니다. 그러면 누가 봐도 이 자리는 지금 저점이겠죠. 이거를 이제 월봉으로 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거예요. 자, 2022년도에 한참 로봇 섹터가 시장을 주도할 때 굉장히 큰 파동이 나왔어요. 굉장히. 진짜 극단적으로 보면은 저점 대비해서 600%가 올라갔거든요. 이 밑에 대비해서. 이렇게 한번 큰 파동이 나오고 주가가 2년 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당연히 이 밑에 매물이 많이 있겠죠. 지금 딱 보셔도 어때요? 여기 쌓여있는 것만 22%, 밑에는 11%. 지금 휴림로봇의 주가 위치가 전체적인 월봉 차트로 봤을 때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물량을 소화를 하는 건 이상한 게 아니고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되고 집중해야 될 게 뭐냐면 거래량. 자, 2022년도에 들어왔던 수급만큼 비슷한 수급이 최근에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죠. 근데 이런 거래량이 고점에서 터졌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바로 이 저점에서 터졌습니다. 물량을 지금 세력들이 확실하게 장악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간에 나왔었던 뭐 dead cat bounce, 기술적인 반등 이런 건 말 그대로 세력이 매집을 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남은 물량들을 털어내는 반등이었던 거고, 이제는 진짜 찐 바닥에 왔잖아요.
여기는 누가 봐도 지금 저점이잖아요. 여기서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를 하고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왜? 2022년도에는 로봇이란 게 단순하게 기대감이었어요. 당장 상용화를 하기도 힘들고 이 로봇 사업을 통해서 실적을 만들고 있는 기업들이 몇 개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3년이 지났죠. 기술의 발전이 있었고 인공지능의 발전이 있었고 많은 빅테크 기업들, 글로벌 기업들이 로봇 산업에 주목을 하면서 정부 차원에서의 투자, 그리고 많은 대기업들의 투자, 이런 것들이 이뤄지면서 기술도 가파르게 올라가고 관심도 또한 가파르게 올라가고 이제는 단순하게 기대감으로 끝나는 게 아닌 이 기대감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적이 찍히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 섹터 같은 경우는 과거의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 우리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여기서 알아야 될 거, 매일같이 주가가 올라가서 이렇게 급등을 한다? 말이 안 돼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런 모습이 나오기보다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완만하게 가겠죠. 완만하게. 앞에 매물도 좀 잡아주고 단기간에 올라가면 단기간에 올라갔던 만큼 급하게 빠져요. 그래서 우리는 휴림로봇이란 종목을 내가 100m 전력 달리기 한다는 생각으로 대응을 할 게 아니고 마라톤 뛴다고 생각을 하고 여유 있게 봐야 돼요. 어차피 세력들이 모았던 이 물량들이 있잖아요. 이거 정리하기 전까지는 휴림로봇의 상승 파동은 무조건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오늘자 기준으로 휴림로봇 시가총액이 3천억이거든요. 근데 3천억 대비해서 지금 밑에서 들어왔던 돈이 벌써 1조 원이 넘어요. 그럼 진짜 솔직하게 다 까놓고 얘기해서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100주 매수하고 뭐 200주 매수하고 300주씩 매수해서 1조라는 돈이 만들어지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지금 바닥에서 누가 개입한 거예요? 세력이 개입한 거잖아요. 얘네가 돈을 쓰면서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물량을 확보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주식을 하는 목적, 돈 벌려고 하는 거죠. 돈 벌려고. 그럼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러면 지금 어쨌든 휴림로봇의 주가가 싸게 살 수 있는 저점인 건 맞죠. 근데 비싸게 팔 수 있는 고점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자, 2,000원대 물량 매집해갖고 2,700원에 팔려고 1조라는 돈을 쓴 건 아니잖아요. 수수료 떼면 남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볼 때는 매일매일 뭐 2%의 반등, 다음날 뭐 1%의 조정, 그 다음날 또 주가 좀 올라가면 좋아하고, 그 다음날 만약에 주가가 내려가게 되면은 왜 내려갔는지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이렇게 일희일비 대응을 할 게 아니고 내가 앞으로 여유있게 한 3달 동안은 들고 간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보세요. 무조건 여러분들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을 거고 그에 따른 수익까지 볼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선 여기까지 내용 잘 따라오신 분들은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혹시라도 제 유튜브 방송을 처음 봤고 방금 저 구독 버튼 눌렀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장중에 매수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그냥 아무 때나 보내는 게 아니고 중요한 세력 타점이 나왔을 때만 드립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자, 밑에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의 관점으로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올 때는 세력의 매도로 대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량을 정리하라는 신호를 보내드리죠. 자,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어디에서 담아가고 어디에서 팔고 있는지 파악하면서 매매를 하게 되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휴림로봇을 남들보다는 조금 더 싸게 사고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번 기회에 휴림로봇 갖고 진짜 제대로 된 수익 한번 보고 싶고 나는 진짜 한 주 이상 들고 있는 찐 주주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이제 휴림이라고 제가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남겨주시면 휴림로봇이랑 관련된 여러가지 정보들 그리고 중요한 타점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전부 다 100% 무료입니다. 편하게 문자 한 통 주시고 세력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실제로 지금까지 제 영상 보면서 따라오셨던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세력 타점 갖고 매매해서 많은 수익 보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가 보내는 문자 내용만 확인하고 잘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12월 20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12월 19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32,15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12월 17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73,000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32,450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12월 20일 12시 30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11시 30분부터 1시까지, 뭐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34,000원에 목표가 73,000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7775번에 8354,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12월 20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33,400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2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12월 11일이었죠. 12월 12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1월 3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50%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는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100분이 넘어가요. 100분이. 근데 구독자는 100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휴림로봇으로 넘어와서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될 중요한 내용은요, 단순하게 일봉상으로 봐서 바닥에서 많이 올라갔다, 이게 끝이 아니고 이 과정에 주목을 해야 돼요. 물량을 잡아가면서 천천히 저점을 올리고 있고, 로봇 섹터에 대한 기대감이 3년 전이랑은 많이 다릅니다. 많은 기업들이 실제로 제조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고, 단순하게 뭐 산업용에만 쓰고 있는 게 아니고 물류 쪽에도 사용을 하고 있고, 공장 자동화에도 사용하고 있고, 의료 분야에서도 이제 수술용 로봇이 많이 확대가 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로봇 산업의 발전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거고, 이에 따른 관련주들의 주가 상승 또한 당연히 비례해서 갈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휴림로봇이란 종목도 내가 어떤 매매 관점을 유지하고 어떻게 매매하느냐에 따라서 단순하게 당장 보고 있는 5%, 10%에 만족하고 끝낼 수도 있겠지만, 뒤에 공 하나 더 붙여서 50%, 100% 수익 보는 거 불가능이 아니에요. 진짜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월봉상으로 봤을 때 피보나치 되돌림 돌려보면 절반까지만 올라가도 6,700원이거든요. 지금부터 대충 한 200% 올라가야 돼요. 근데 세력들은 우리한테 200%라는 수익을 그냥 준다? 이렇게 올려서 그런 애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세력들의 움직임에 주목을 해야 되고 이 세력들을 분석하면서 매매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방송을 통해서 제가 꾸준하게 브리핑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영상만 보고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로봇에 대한 특별한 이슈가 나왔다거나 뭐 큰 변동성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휴림로봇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세력 타점 신청 안 하셨다 하신 분들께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종목명 간단하게 남겨주시고 편안하게 볼일 보시면 되니까 영상만 보고 그냥 참고하고 끝내야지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비중 뭐 10%, 20% 조금씩만 덜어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 타점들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해보세요. 분명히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